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이번에 미국과 관세 협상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노심초사하고 가슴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는지 숨이 콱콱 막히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그토록 대통령은 중요한 자리입니다. 근데 거시기는 우리나라 국민들도 대통령으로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이 50%가 넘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와중에 아직도 개딸들은 거짓 언론에 속으면서 거시기가 잘하고 있다고, 소고기와 쌀은 지켰대. 우리나라가 농업국가도 아닌데 소고기와 쌀을 지켜서 뭐 하겠냐고. 박원순이가 살아생전에 옛날로 돌아가자고, 지금 환경단체들이 그런 식이잖아. 옛날로 돌아가자고. 1000만이 넘는 서울시를 세상에 세빛둥둥 반포 거기다가 벼 심고 서울시 청사 위에다가는 벌을 키우더라니까. 이게 좌파들의 한계입니다. 옛날로 돌아가려면 니기들이 저기 섬에 가서 따로 마을을 만들고 살아. 그게 맞는 거지. 최첨단으로 가고 있는 도시에 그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에 앉아있는 저자가 대통령이 맞습니까? 관세 협상 내내 이리 가고 저리 가고 괜히 SPC 가가지고 회장 불러다 놓고 사람 죽인 것에 대해서 따지고, 아이고 가증스러워서 볼 걸 보지 못 보겠더라고요. 이게 대통령이 하는 짓인가? 그것은 노동부 장관도 안 하는 짓이요. 저 뭐야 하는 짓이요. 이런 생각이 안 들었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번 관세 협상을 보면서 저는 느낀 게 있습니다. 관세 협상에서 트럼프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미래는 결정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트럼프는 천재입니다. 트럼프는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 나라의 대통령한테는 호되게 본때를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브라질의 룰라도 관세 50% 바로 먹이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는 원래 관세가 없는 나라였습니다. 관세가 없는 나라인데 15%, 17% 그 이상도 있습니다. 이게 뭔 짓입니까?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가 4,500억 달러 정도 된대요. 그거를 탈탈 털어서 미국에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방산, 원전 다 넘어가고 있습니다. 대기업이 다 나가고 있습니다. 관세가 그렇게 붙으니 우리나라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나라에 있으면 어차피 망하는데요. 법인세 올리지, 관세 붙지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것은 청년 실업자와 머리에 빨간 띠를 두르고 있는 노조, 귀족 노조밖에 없습니다. 이제 귀족 노조는 누구를 향해서 시위를 하는지 지켜봐야 될 일입니다.
그걸 보면서 트럼프는 대단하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트럼프가 거시기를 너 선거 성공했다며 축하한다 이러면서 다 빼먹었습니다. 앞으로 빼먹게 될 겁니다. 그것은 우리나라에 맞지 않는, 우리나라를 탈탈 털고도 남을 그런 것을 다 빼간 겁니다. 대한민국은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중국에 넘어가도 하등 이상할 것 없고, 북한이 우리나라 먹어도 하등 이상할 것 없는 그런 빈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저는 미국이 이런 대한민국을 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토보다 5.3배가 더 높다고 하잖아요. 나토는 27개가 모인 연합입니다. 그 나토보다 5.3배가 높고 일본보다 1.5배가 높다고 합니다. 일본도 우리보다 경제력이 서너 배 더 높아요. 경제를 제대로 해보지 않고 제대로 살아보지 않은 인간들이 대통령실에 앉아 있으니 이런 비극이 일어난 겁니다. 경제를 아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지 이런 짓은 안 했을 거 아닙니까? 그걸 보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트럼프가 거시기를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구나. 미국에서 한국과 관세 협상이 끝났다고 하면서 뒷표지 모델에 윤석열 대통령 나왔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미국에서는 거시기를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거시기가 사정사정해서 내가 다 줄 테니까 지를 초청해달라고, 인정해달라고. 그러니까 그래 너 하나 오는 게 뭐가 나쁘겠어, 그래 와. 그러면서 탈탈 털려버린 겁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대통령실에 앉아서 우리나라를 지휘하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시기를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관세 협상을 성공적으로 마쳤다면 또 모를까. 입만 벌리면 거짓말 하잖아요. 소고기와 쌀 시장을 개방했으면서도 개방 안 했다고 우겨 눈 가리고 아웅한다니까. 쌀 시장, 소고기 시장을 지킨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 지키면서 모든 걸 다 내줘버리는 그게 나랍니까? 1994년에 우루과이 라운드라고 있었습니다. 그때 쌀을 개방하면 우리나라가 망할 것처럼 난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농민들이 난리 났어요. 그래서 일부 개방하고 일부 개방 못하고. 근데 전문가들은 쌀 시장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금융시장이 더 크다고 했습니다. 지금 보세요. 쌀 시장 개방했다고 해서 뭐가 나쁩니까? 신토불이라 해가지고 우리 땅에서 나는 농작물은 우리 몸에 맞다고, 그게 홍보가 우리 국민들한테 먹혔지 않았습니까? 한우가 더 비싸도 우리 국민들은 한우를 먹으려고 하고, 돼지고기도 우리나라 거 먹으려고 하고, 쌀도 농작물도 다 우리나라 것을 먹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땅에서 나는 것이 우리한테 가장 맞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그것을 교훈으로 트럼프와 협상을 잘 했어야 되는데 저것들이 세대가리잖아, 세대가리. 관세 협상을 보면서 우리나라가 제일로 호구짓을 했다고 하잖아요. 트럼프가 탈탈 벗겨버린 이유가 뭐겠습니까? 거시기를 대통령으로 인정했다면 조금은 남겨주었지 않았겠습니까? 거시기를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탈탈 털어버린 겁니다. 니기 한번 봐봐. 내 맛을 보라니까. 내 손맛이 얼마나 매운지 한번 봐. 그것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실컷 갖고 놀다가 대한민국을 탈탈 털었습니다. 저는 트럼프가 대한민국이 망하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시기가 대통령실에 얼마나 버티고 있을지 지 스스로 지 무덤을 파버린 겁니다. 우리는 구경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 과정이 조금은 고통스럽고 괴로울지라도 구경거리가 생겼습니다. 트럼프와 거시기, 쎄쎄 애교, 그 말로가 어떻게 될 건지 우리는 구경만 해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고통이 따르겠지만요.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